거울. 거울을 보다가 가끔 내 얼굴이 악마의 얼굴이 아닌가 한참 들여다볼 때가 있다. 거울이 가끔 내 얼굴을 와장창 깨뜨려 버릴 때가 있다. 어느 벽보판 앞에서, 어느 벽보판 앞 현상수배범 전단지 사진 속에 내 얼굴이 있었다. 안경을 끼고 입꼬리가 축 처진 게 영락없이 내 얼굴이었다. 내가 무슨 대죄를 지어 나도 모르게 수배되고 있는지 몰라 벽보판 앞을 평생을 서성이다가 마침내 알았다. 당신을 사랑하지 않은 죄, 당신을 사랑하지 않고 늙어버린 죄. 비닐하우스 성당. 봄이 오면 배추밭 한가운데 있는 비닐하우스 성당에는 사람보다 꽃들이 먼저 찾아와 미사를 드립니다. 진달래를 주임 신부님으로 모시고 냉이꽃을 수녀님으로 모시고 개나리, 민들레, 할미꽃 신자들이 밀개미와 땅강아지와 배추 흰나비와 저 들녘의 물안개와 아지랑이와 보리밭과 함께 내 탓이오, 내 탓이오, 내 큰 탓이로소이다. 흙바닥에 영원히 꺼지지 않는 촛불을 켜고 저마다 고개 숙여 기도드립니다. 꽃. 사람은 꽃을 꺾어도 꽃은 사람을 꺾지 않는다. 사람은 꽃을 버려도 꽃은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 영정 속으로 사람이 기어들어가 울고 있어도 꽃은 손수건을 꺼내 밤새도록 장례식장 영정의 눈물을 닦아준다. 새똥. 천사의 가슴에도 똥이 들어있다. 하하하, 새똥이 들어있다. 짐. 내 짐 속에는 다른 사람의 짐이 절반이다. 다른 사람의 짐을 지고 가지 않으면 결코 내 짐마저 지고 갈 수 없다. 길을 떠날 때마다 다른 사람의 짐은 멀리 던져버려도 어느새 다른 사람의 짐이 내가 짊어지고 가는 짐의 절반 이상이다. 풀잎이 이슬을 무거워하지 않는 것처럼 나도 내 짐이 아침 이슬이길 간절히 바랐으나 이슬에도 햇살의 무게가 절반 이상이다. 이제 짐을 내려놓고 별을 바라본다. 지금까지 버리지 않고 지고 온 짐덩이 속에 내 짐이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내가 비틀거리며 기어이 짊어지고 온 다른 사람의 짐만 남아있다.
바닥에 쏟은 커피를 바라보며. 바닥에 쏟은 커피는 바닥이 잔이다. 바닥에 커피를 쏟으면 커피는 순간 검은 구름이 된다. 바다가 비에 젖지 않고 비를 바다로 만들듯 바닥도 커피에 젖지 않고 커피를 바닥으로 만든다. 바닥을 걷는 흉측한 발들아, 물 위를 걸은 예수의 흉내를 내다가 익사한 발들아, 검은 구름대가 흘러가는 바닥의 잔을 들어라. 오늘도 바닥의 잔을 높이 들고 남은 인생의 첫날인 오늘보다 남은 인생의 마지막 날인 내일을 생각하며 봄비 내리는 창가를 서성거려라. 죄송합니다. 아직 숟가락을 들고 있어서 죄송합니다. 도대체 뭘 얻어먹을 게 있다고 해는 지는데 숟가락을 들고 하루 종일 지하철을 헤매고 다녀서 죄송합니다. 살얼음 낀 한강에 떠다니는 청동오리들 우두커니 바라보아서 죄송합니다. 한강대교 위에서 하늘로 힘껏 던진 돌멩이들 별이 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믿음이 없으면서도 그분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그분의 신발에 입맞추어서 죄송합니다. 진주조개를 돌로 내리쳐서 채 만들어지지도 않은 진주를 꺼낸 일도 죄송합니다. 겨울비 내리는 서울역 뒷골목, 오늘도 흰 구름이 찾아오지 않아서 죄송합니다. 언제나 시작도 없이 끝만 있어서 죄송합니다. 명동성당. 바보가 성자가 되는 곳, 성자가 바보가 되는 곳, 돌멩이도 촛불이 되는 곳, 촛불이 다시 빵이 되는 곳, 홀연히 떠났다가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곳, 돌아왔다가 고요히 다시 떠날 수 있는 곳, 죽은 꽃의 시체가 열매 맺는 곳, 죽은 꽃의 향기가 가장 멀리 향기로운 곳. 서울은 휴지와 같고 이 시대에 이미 계절은 없어 나 죽기 전에 먼저 죽었으나 하얀 눈길을 낙타 타고 오는 사나이, 명동성당이 된 그 사나이를 따라 나 살기 전에 먼저 살았으나 어머니를 잃은 어머니가 찾아오는 곳, 아버지를 잃은 아버지가 찾아와 무릎 꿇는 곳, 종을 잃은 종소리가 영원히 울려 퍼지는 곳.
왼쪽에 대한 편견. 한쪽 날개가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진 채 겨울 하늘을 나는 청둥오리가 더 아름답다. 한쪽 어깨가 왼쪽으로 약간 기울어진 채 걸어가는 사람의 뒷모습이 더 아름답다. 나는 젊은 마음의 육체를 지녔을 때부터 왼쪽 길로만 걸어가 지금 외로운 마음의 육체마저도 왼쪽으로 더 기울어졌다. 직선의 대로이거나 어두운 골목이거나 내가 바라보던 모든 지평선도 수평선도 왼쪽으로 더 기울어졌다. 기울어진다는 것은 아름다워진다는 것이다. 기울어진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이다. 나는 지금도 멀리 사람을 바라볼 때 꼭 왼쪽에서 바라본다. 왼쪽에서 바라본 사람의 옆모습이 가장 아름답다. 바다의 성자. 이제 알겠다. 내가 술안주로 북북 찢어먹은 북어가 명태의 미라인 것을. 그동안 즐겨 먹은 안동 간고등어도 바짝 마른 멸치도 고등어의 미라, 멸치의 미라인 것을. 돈과 사람을 구분하지 못하고 허둥지둥 살아오는 동안 멸치가 개워놓은 바다도 보지 못하고 명태가 토해놓은 파도 소리도 듣지 못하고. 이제 알겠다. 더 이상 인간에게서 성자가 나오지 않는 까닭을. 그들이야말로 바다의 성자라는 것을. 달팽이에게. 혼자 가지 마세요. 지금 천국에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자리 하나는 당신이 차지하시고 그 곁에 풀 한 포기 자랄 수 있는 자리 하나 마련해 주세요. 나도 데리고 가세요. 내 비록 있는 그대로 하루를 보낸 적 없어 있는 그대로 보낸 하루가 천국에서 보낸 하루와 같은지 알 수 없으나 그저 당신 곁에서 묵묵히 듣고 있겠어요. 천국에 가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을 말해야 할 때 당신이 어느 순간을 말하는지 그저 가만히 듣고만 있겠어요.